오드리 햇반 들어오세요. 그 오드리 햇반? 이쁘신가? 아 잠깐만. <clears throat> 아, 에, 이, 오. 여보세요?
아, 네, 여보세요?
아, 너 닉네임 왜 그래?
아니, 동생이 갑자기 핸드폰을 툭 던져놓고 가길래, 이거 아, 예.
아, 그래요. 아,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 아, 그 다른 건 아니고요. 저희 그 보험 설계사에서 연락을 드렸는데, 네네, 올해 2023년 계묘년 맞이해서 이제 고객분들한테 한 분 한 분 이제 연락을 드리고 있었거든요.
아, 네. 네.
전화 그 주인분한테 올 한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 많으시고 저게 문을 예.
아, 예, 혹시 보험사 이름이 사이코드 아닌가요?
예.
사실 동생이랑 아까까지 방송 보고 있다가,
동생이랑 방송을 같이 봅니까?
아, 예, 동생이 요 며칠 버추얼 이쪽에 좀 푹 빠져가지고,
여동생이신가요? 동생이?
아, 네, 여동생이요.
아, 그래, 그렇군요.
오드리 햇반 바꿔드릴게요.
아, 아니요. 괜찮아요. 그냥 오빠분.
어, 왜요, 왜요? 아니요, 저랑 해요.
야, 이 야.
왜요? 왔어요, 왔어요.
야, 나는 <laughs> 난생 처음 보는 분이 내 전화 받으신 줄 알고 안녕하세요 그게 아니라요. 보험 설계사인데요 이러고 있었잖아. 야! 아니, 남매가 제 방송을 왜 같이 보세요?
아, 제가 지금 사이코드 영업하고 있거든요.
아, 그렇구나. 전 좋아요. 햇반씨 혹시 그러면 올해 그 이루고 싶은 소망 같은 거 있으신가?
네. 그냥 사이코드 굿즈들 룰렛 다 당첨됐으면 좋겠고. <laughs> 그래요. 그것만.
뭐 알겠습니다. 뭐 오드리 햇반씨 올해 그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형님한테도 예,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말씀 좀 전달해 주세요.
아, 알겠습니다.
뭐 아, <laughs> 덕담 한 말씀 해주세요 저한테.
저는 그냥 늦잠님이 여자친구 안 생기고 오래오래 방송해줬으면 좋겠어요.
덕담을 해달라니까? 악담이 아니라? 예, 그래.
호행단을 위해.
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